안녕하세요, 바이키 양재점입니다. 오늘은 재입고된 모델 다혼 K three 모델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. 이 모델 저희가 블루만 입고가 되었었는데요. 이렇게 빨간색도 입고가 되었습니다. 이 모델은 빨간색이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. 경량 모델입니다. 아주 가벼운 모델이고 휠은 십사 인치, 기어는 삼 단이 있습니다. K three, 어, 삼 단이죠. 그리고 앞에 크랭크를 보시면 대구경 크랭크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뒤에는 치수가 좀 조그만한 sprocket 세 장이 들어가고요. 어, 경량을 찾으신다. 음, 작게 접히고 가벼운 자전거를 찾으시고 속도보다는 이동에 의의를 준다. 이런 분들은 이 모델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프레임은 작지만 이렇게 다혼 특허 제품 이 델테 케이블이 들어가서 프레임은 견고하고 안정감 있는 느낌을 줄 겁니다. 무조건 경량을 원한다. 그런 분들은 이 모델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작고 가벼운 접이식 자전거 다혼 K three 모델에 대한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